이어서 중국을 보면요. 한국, 일본을 포함해 중국도 국가 운영에 가장 중요한 에너지를 중동 등에서 수입하기 위해서는 스리랑카 옆을 통과해 안다만, 니코바르 제도를 지나 말라카 해협을 통과해서 싱가포르를 지나 남중국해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싱가포르 해협을 통과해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로 가면 중국이 환초의 군사기지를 설치해 논란이 되고 있는 남사군도에 이르게 됩니다. 시기별 강도 차이는 있지만 미국은 천구백사십구 년 중화인민공화국의 출범 순간부터 중국의 해상 봉쇄 전략을 이어오고 있는데, 러시아를 견제하려는 목적으로 헨리 키신저 미국 국가안보담당 보좌관의 주도로 천구백칠십일 년 역사적인 핑퐁 외교를 통해 중공을 미국 진영으로 끌어들이고 결국은 자본주의 공장이 되는 과정은 잘 알 겁니다. 그러다가 중국의 경제력이 급격하게 커지고 군사력도 조금씩 성장하게 되자 대중봉쇄 전략을 다시 전면적으로 강하게 유지를 하게 되는 거죠. 인도양과 서태평양의 길목인 말라카 해협의 입구, 싱가포르에는 미국, 미군의 최신 전술무기인 스텔스 구축함과 항공전력이 투사되고 있고, 필리핀에는 다시 수빅만을 포함해서 육군, 공군, 해군, 잠수함 기지 등 최소 다섯 곳 이상의 기지를 확보하고 있는 상태이고, 중국이 가장 민감하게 바라보는 대만은 군사적인 지원을 최근에 더 강화하면서 긴장을 끌어올리고 있고, 섬 오십 퍼센트가 군사기지인 오키나와, 그리고 세계 최강의 군사력이 투입된 일본 열도 전역에 구축되어 있는 미군의 군사기지, 그리고 중국 코앞에 있는 단일 기지로는 세계 최대 기지인 평택에 있는 캠프 험프리스까지 앞서 소개해드렸던 대중 봉쇄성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것을 돌파하기 위해 꺼낸 것이 육상의 일대일로, 해상의 일로로 상징되는 일대일로인데 상세한 내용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대일로는 몽골로 이어지는 루트, 러시아 또는 카자흐스탄을 이용해 유럽으로 가는 루트 등 실제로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여기서는 아시아권의 중부 이남 지역을 중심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중국이 미국의 봉쇄를 뚫기 위해 전략적 파트너 관계를 맺는 곳이 미얀마와 파키스탄입니다. 일 차적으로는 카스피해를 통해서 중앙아시아, 그리고 천